지금 하는 모든 그 진행은 음, 이 주 뒤에 삭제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이십오 시즌 뭐 시작됐다고 정말 열심히 달리시는 분들이 계세요. 음, 쉬엄쉬엄 그냥 좀 즐겨보는 그런 뭐 테스트 서버니까, 이 주 뒤에 삭제될 서버니까 그냥 가볍게 한번 즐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이십오 시즌 한번 보면은 지금 히드리그 보상부터 설명을 좀 드릴게요. 히드리그 보상은 악사 같은 경우에는 어둠 세트, 바바리안은 대지 세트, 법사는 불새, 부두술사는 비취, 수도사는 원숭이, 오공 세트죠. 성전사는 선동제 세트, 그리고 강령술사는 이나리우스 세트, 이렇게 해서 음, 나왔네요. 그래서 뭐 히드리그 보상은 요 정도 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보상은 임페리우스, 수호자, 초상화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칠십 레벨 도달하면 형상변환, 뚝배기랑 어깨 주고요. 그리고 정벌이 또 이번에는 그렇게까지 많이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급증은 직접 하시기에는 너무 어려울 것 같고, 제가 추천해드리는 거는 신의 능력, 세트를 벗고 해제, 이렇게 세 개를 추천을 해드립니다. 음, 우주 지배자는 좀 어렵죠. 세트 던전을 여덟 개를 지배를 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급증도 이것도 실제로 하시다가 막 한 시간 오 분, 한 시간 삼 분 이래가지고 못 계신 분들이 많이 계셨어요. 그분들이 실제로 예, 조급증에 걸리기도 하셔가지고 조급증은 비추입니다. 그래서 신의 능력 굉장히 쉽죠. 칠십오 단계 대균열만 깨면 되고, 그리고 세트를 벗고, 세트 벗고 그 악몽 전설 보석 꿈의 유산을 착용을 하면 굉장히 쉽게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요거 하고, 음, 해제도 뭐 괴짝 찾으면은 진행을 하면 되는 부분이라 이렇게 세 개 저는 추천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그 도전균열, 도전균열은 뭐 다다음 주 되면은 나오겠죠. 테스업이 끝나고 그리고 나서 이제 화요일쯤 공개가 될 텐데, 그때 되면 또 가이드 영상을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 정도로 일단은 히드리그 보상, 초상화, 정벌까지 한번 알아봤고요. 다음 시즌 보상은 무엇인가요? 여기서 이제 봐야 되는데, 시즌 여정을 사 장까지 완료하면 이 피 묻은 곰돌이를 주네요. 피 묻은 곰돌이랑 초상화 장식 이렇게 두 개를 네, 지급을 한다고 하고요. 전전 시즌까지만 해도 수호자 보상이 여기 보였었는데 이걸 이제 막아놨어요. 그래서 음, 이십오 시즌도 수호자까지 클리어를 해서 이거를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습니다. 요거는 또 이십오 시즌 시작하는 날, 그날 또 공개가 되겠죠. 테섭은 경험치도 많이 주고요. 그리고 대균열 클리어하면은 피피 보석도 많이 주고 아이템 드랍률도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음, 혼자서 레벨업 하는 것도 굉장히 쉽죠. 쓰리 안 한 지 오 년 넘어간다고요. <laughs> 네, 오랫동안 안 하신 분들은 한번 이렇게 이거를 그러면은 설치했던 거를 지웠다가 다시 한번 깔아보셨어요?
음, 낮방송은, 어이구 또 나왔다. 낮방송은 지금 디아블로 쓰리 방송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녁에 여기 공지 보이시죠? 어, 이게 또 나왔네. 네 개. 오, 또 나왔네. 너무 진짜 테섭이라서 너무 해자네. 그죠? 만렙 되면 이제 따라다녀도 되죠.
이제 더 많은 걸 할 수 있어.
김이나 하나 챙기고 고대구만. 여기서 일단은 행운의 가방을 하나 사고 오십짜리니까 한번 사볼게요. 뭐 들어있나 봅시다. 우와, 우와, 뭐가 이렇게 많아? <laughs> 아니, 행운의 가방에 원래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었습니까? 소비용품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가 있네. <gasps> 뭐야 이게? 전설 소비용품. 일단은 어둠 세트가 이번에 버프가 됐잖아요. 그래가지고 어둠 세트가 들어있는 것 같고, 재련석을 사용해가지고 그러면 얘네들을 재련을 하는 거예요. 이런 걸 넣는 거죠. 우와, 보석 때문에 쌍수를 쓰더라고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이거는 뚝배기에 박는 거구나. 아, 여기 적혀있네. 투구에. 무기, 투구, 투구. 투구에는 이거 세 종류를 낄 수가 있고, 무기에 낄 수 있는 거는 이거 네 종류네요. 세 개, 네 개. 음, 이거 네 개가 무기고 이거 세 개가 투구다. 그죠? 뚝배기에 박는 거 세 개, 그리고 무기에 박는 거 네 개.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옵션을 랜덤하게 붙는데 고정으로 붙는 것들도 있다 정도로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무기 공격력이랑 극대화 피해, 정피, 적생, 가시 피해까지 음, 그렇게는 다 붙어 있네요. 거기에서 추가로 붙는 옵션이 냉피, 냉피, 공속, 화염 피해, 뭐 번개 피해, 독 피해 뭐 이런 식으로 그런 것들이 랜덤 옵션이 될 것 같네요. 투구는 보면은 제자감 고정, 제자감이랑 금화, 경험치까지는 고정이고, 어, 생명력 퍼센트도 고정이네요. 바뀌는 옵션은 민첩, 근접 공격으로 받는 피해, 감소, 힘 이런 것들 음, 붙는 것 같네요. 일단은 보석 종류 그리고 뭐 변화되는 옵션, 고정 옵션은 그 정도로 생각을 하고 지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거의 이거 보니까 그 생각난다. 그 넷, 넷플릭스 드라마 있잖아요. 그거 생각나는데. 악령 나오는 넷플릭스 드라마가 생각이 나네요. 이거 한국 유저들은 안 보이게 돼 있네요. 일단 다른 것들도 전체적으로 해보고 영문 버전으로 한번 들어와 보죠. 음, 자, 요 동안에 요거 잠깐 볼게요. 음. 이게 이제 무자비는 바바리안 무기인 것 같고, 그죠? 요만큼은 부두술사 변화 소식, 그리고 여기는 악사 변화 소식이죠. 밑에는 강령술사, 그 밑에는 법사, 그 내용인데 크게 보면은 그렇고요. 뭐 쪼잘쪼잘하게 보면은 뭐 슈크라니하고 라쿰바 장식물 이런 것들은 나중에 아이템을 직접 착용을 하고 시즌이 아닌 복사한 캐릭터에서도 즐겨볼 수 있는 것들이니까 그런 것들은 한번 나중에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라키르도 있죠. 습격자 가깝지가 않아요. 친하지가 않아요. 부두술사하고는. <laughs> 공포 세트 쌍세네 끼고 하면 효과가 달라지나 봅니다. 그 효과가 달라진다기보다는 그 전설 보석, 전설 보석이래. 거기에 뭔가가 있는 것 같아요. 영혼석에. 그래서 영혼석에 어떤 추가 옵션이 있는지를 지금 확인하려고 이걸 지금 깔고 있는 거거든요. 구십오 퍼센트 가능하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습격자하고 투검, 투검이 버프가 많이 됐다고 하고, 그리고 라트마, 그리고 불새, 불새 너프 소식이라고 하죠. 일단 뭐 들어가 볼게요. 영어 버전입니다. 일단은 붙는 옵션이 뭔지를 봐야 돼요. 라이프 이십오 퍼센트, 라이프하고 캐릭터 목소리부터 어색하다고. 오케이. 일단은 쿨다운하고 리소스 같은 경우에는 제자감인 것 같고, Reduce Damage from Melee 이거는 근접 데미지 근피감인 것 같고, 골드몬스터하고 익스피리언스는 일단 그렇게 두 번째 줄. 자, <laughs> 갑자기 네, 크리티컬 딜러의 영어 교실이 됐는데, 음, 덱스, 여기 붙어있는 덱스 옵션하고 여기 붙어있는 하... 일단은 이 강화석으로 강화를 세 번을 시킬 수 있어요. 거짓 조각, 무기에 박는 겁니다. 이제 기존에 얻을 수 있는 고유 옵션은 이건 거고, 그죠? 그리고 밑에 있는 세 가지 중에서 하나가 붙는다고 하네요. 적에게 치명타를 가했을 때 받는 피해 감소 두 배로 증가한다. 이게 하나가 있고, 두 번째는 적을 처치하면 모든 재사용 대기 시간이 오 초 감소합니다. 이 옵션이 있고, 치명적인 피해를 받으면 죽음을 막는 그림자가 생성. 이거는 목숨 하나도 생기는 거구나. 파티 플레이 할 때는 파티원의 모든 저항을 십오 초 동안 올려주는 그런 옵션이 생긴다고 하네요. 뽑기네, 뽑기야. 음. 그리고 고뇌의 조각. 고뇌의 조각도 이제 기본적으로 가져가는 옵션이 하나가 있고, 세 가지 옵션 중에서 하나는 뽑아야 되는 건데, 이게 지금 한글 버전에는 아예 안 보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영문 버전으로 해야만 볼 수가 있는데, 영문 버전은 알아먹기가 힘드니 적에게 독피해를 입힐 때마다 십 초 동안 재생대기 시간 감소, 이동속도 및 받는 피해가 오 퍼센트 증가합니다. 받는 피해가 증가한다. 받는 피해도 같이 증가를 해버리니까 이거는 좀 어렵네요. 고뇌의 조각. 이거는 시폭 같은 느낌이구나. 네, 양날의 검 느낌이네요. 약간 꼬맹이 목걸이 같은 느낌인데 시폭이 추가됐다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반경에 피해를 주는 거니까. 예, 무기 독속성이, 아, 맞네.
I could get accustomed.
무기가 독속성이네. 오, 야, 되게, 음, 잘 캐치하셨네요. 와, 무기 독속성.
Not ready yet.
소름. 이제 무기 독속성으로 다들 뽑으시겠는데요. 그렇게 불리는 게, 예, 불, 그렇게 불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시는데, 야, 시폭이 생겼어. 고뇌의 조각은 시폭인데 독피해로 시폭을 준다라는 느낌으로 생각을 하면 되겠네요. 적에게 독 데미지를 입히면은 이동속도와 재사용 대기 시간이 감소된다. 최대 십오 중첩까지 된다고 하고, 독피해 위주로 쓰는 거 보니까 이거는 네크로맨서가 좀 많이 쓸 것 같네요. 네크로맨서로 그 오중첩까지 할 수 있는 그 양손 무기 그거 활용해가지고, 또 네크로맨서도 어떻게 보면은 떡상할 수도 있고 이 받는 피해 증가 때문에 좀 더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양날의 검, 음, 이 셋 중에서 랜덤하게 붙는 거네요. 그리고 다음 조각은 고통의 조각입니다. 고통의 조각은 아까 잠깐 봤었죠. 치명타 확률이 십오 퍼센트 감소합니다. 이제 스턴에 걸린 적에게 무조건 치명타가 발동이 된다 라는 거고, 이게 이제 고정 옵션이고, 세 개 중에서 하나를 뽑을 건데, 하나는 공속 증가, 치명타 시 공속 증가 십 중초까지 오십 퍼센트가 증가하는 거예요. 그리고 냉기 피해로 적을 공격하면, 이거는 그 서리불꽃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장갑, 프로스트번. 이동속도가 빨라지고 적을 관통한다. 적을 음, 밀쳐내고 기절을 시킨다. 이거는 아주 좋지는 않은 버리는 옵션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제일 마지막에 거는 버리는 옵션, 그게 될 것 같고, 요거는, 음, 악사가 쓰면 좋네. 그죠? 번데기.
고통의 조각은 악사용이 될 것 같네요. 두 번째 옵션이 떠야 되겠네. 이게 약간 어떻게 보면은 저거네. 눈보라포 옵션이 치명타 확률이 조금 줄어들면서 적용이 된 거고, 거기에다가 이제 서리불꽃 옵션까지 뜨면은 베스트겠네요. 그리고 죄악의 조각, 호박이죠, 호박. 내가 입히는 피해가 이십오 퍼센트 감소합니다. 딜 감소, 정예 몬스터를 죽이면 정예 몬스터가 아닌 적이 받는 피해를 이백오십 퍼센트 증가시킨다. 강한 자의 파멸 옵션이라고 잠깐 보면 되겠네. 칠 초 동안 지속되는 피웅덩이를 생성합니다. 아즈모단이 시정하는 것과 같다. 정예 몬스터를 처치하면 잡몹들한테 들어가는 피해가 이백오십 퍼센트 증가된다. 그리고 칠 초 동안 피웅덩이를 생성한다고 합니다. 이게 이제 이 호박의 고유 옵션인 거고, 세 가지 중에서 랜덤하게 하나가 뜨는 거죠. 피웅덩이는 이제 정예 몬스터가 아닌 적도 얼린다. 피웅덩이가 정예 몬스터를 얼리나 보네요. 피웅덩이는 이제 해당 영역 내에 정예를 접두사를 부여합니다. 접두사가 뭔지를 모르니까. 이거는 대균열이라든지, 대균열에서는 보라색 구슬이 떨어지고 일반 균열에서는 그 노란색 구슬이 떨어지잖아요. 그런 것들을 피웅덩이가 먹어준다는 뜻인 것 같고, 이 만약에 접두사를 무효화한다 그랬는데 접두사가 만약에 거한이거나 무적 옵션 그런 것들을 지워주면 정말 좋겠네요. 오, 어, 이거 생기네. 우와.
I feel more powerful.
<laughs> 야, 이거 뭐야. 피웅덩이. 이런 것도 먹는다 그러지 않았어요? 그 옵션은 랜덤이구나.
To the end.
음, 엄청 넓네요.
How satisfying.
정예 몬스터를 죽인 위치에 저렇게 깔리는가 보구나.
I have How satisfying.
음, 이런 식으로. 이거는 뭐 때에 따라서 두루두루 쓸 수 있겠습니다. 그죠? 정예 몬스터를 처치하면은 웅덩이가 생긴다. 그 웅덩이 안에 들어가면은 정예 접두사를 무효화시키고 몬스터들을 얼리고 그 웅덩이는 칠 초 동안 유지가 된다. 그 웅덩이는 그리고 음, 균열 진행 구슬까지 수집을 한다 라고 하네요. 그러네. 파티용으로 쓰면 굉장히 좋겠네요, 이건. 일단 호박은 네, 그렇다고 하고요. 이렇게 하면은 위에 있는 네, 네 가지 무기에 들어가는 네 가지는 다 확인을 했고, 이제 투구에 들어가는 세 가지가 있죠. 파괴의 조각. 파괴의 조각을 한번 볼게요. 이것도 야, 이건 옵션이 <laughs> 어마어마하네.
음, 적을 통과하여 방해를 받지 않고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징표를 붙여놓고 적을 통과하면은 몬스터한테 징표가 붙는데 그 몬스터를 처치하면은 재감이 감소한다. 적이 죽기 전에 파괴 징표가 만료되면 최대 생명력의 이 퍼센트를 잃는다. 그러니까 적을 통과를 하고 적에게 이제 칠 초 동안 징표가 붙는데 그 안에 죽이면은 재감이 줄어드는 거고 못 죽이면은 제 피가 깎이는 거네요. 그냥 뭐 메서슈미트 생각하면 되겠네요. 칠 초 만에 못 죽이면은 내 피가 깎이는 메서슈미트 정도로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징표 지속시간을 십 초로 늘립니다. 칠 초에서 십 초로 늘어나는 거고, 두 번째는 적이 사망했을 때 이십오 퍼센트의 확률로 오 퍼센트의 생명력을 회복합니다. 오, 걸을 때마다 파괴 징표에 붙은 체력이 십 퍼센트 이하인 적을 불길을 남깁니다. 오, 그러니까 사형집행인의 불길의 장화 플러스 메서슈미트 옵션이네요, 이건. 음, 이 옵션은 파괴의 조각이라고 하고, 야, 어렵다, 어려워. 증오의 <laughs> 조각. 증오의 조각 한번 볼게요. 이거는 투구입니다, 투구. 이십오 미터 이내에 세 명의 적이 피해가 십오 퍼센트 감소합니다. 그러니까 요 범위 내에 적이 세 마리 이하가 있을 때 제 공격력이 떨어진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주변에 그거네. 바바리안 패시브 같은 느낌이네요. 그죠? 주변에 몬스터가 적게 있으면은 주는 피해가 감소하고 주변에 몬스터가 많이 있으면 내 피해가 증가한다 라고 보면 되네요. 음, 근데 반대로 또 원거리로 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원거리로 쓰면은 너무 복잡해지긴 하겠다. 그죠? 음, 싸움꾼 맞아요. 싸움꾼 지속기술 같은 느낌? 음, 그런 느낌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 또 옵션이 세 개 중에 하나가 선택이 되겠죠. 하나는 적 한 마리당 피해가 십오 퍼센트 증가. 오, 이 십 퍼센트가 십오 퍼센트로 바뀌는 옵션이 하나가 있고, 다른 옵션은 이동속도 증가. 이십오 미터 내에 적 하나 이동속도가 십 퍼센트만큼 감소합니다. 이건 뭐야? 이거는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됩니까? 저의 이동속도가 느려진다는 건지 몬스터의 이동속도가 감소한다는 건지 모르겠네요. 두 번째 옵션은 조금 애매하고, 정예를 처치했을 때 정예 쪽으로 모아주는 거네. 발구르기 같은 느낌이네요. 사십 미터 거리면은 캐릭터 키가 십 미터거든요. 십 미터니까 이십, 삼십, 사십, 와, 이만큼이네요. 이만큼을 모아주는 건 이거 그거네. 그 강령술사 스킬 중에 그거 있죠. 강령술사 스킬 중에서 이만큼 모아주는 거 스킬 하나 있잖아요. 그 기술이네요. 뼈 바닥에서 뼈 막 이렇게 막 이렇게 양손으로 막 이렇게 끌어 모으면서 이만한 거 다 모아주는 거 있죠. 강령술사 스킬. 음, 그걸 얘기를 하는 것 같네. 음, 위에 영어 일보 보니 당신의 속도 감소라고요. 이거는 뭐 너프? 디버프 효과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공포의 조각 투구입니다. 공포의 조각. 이게 아까 제가 디아블로 그 원에서 주인공이 머리에 박는 거하고 좀 비슷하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옵션 한번 보도록 하죠. 재사용 대기 시간이 이십오 퍼센트 증가합니다. 그러니까 재감이 이건 뭐지? 대기 시간, 그러니까 시계가 이렇게 돌고 있는 기술 하나당 받는 피해가 감소한다. 아, 음, 이게 그거네. 그러니까 아이템의 재사용 대기 시간을, 스킬의 재사용 대기 시간을 천천히, 시계가 천천히 돌게끔 만들어 놓고, 시계가 돌아가는 동안은 받는 피해가 그 시계가 돌고 있는 기술 하나당 십이 점 오 퍼센트 감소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네 개면은 몇 퍼센트야? 육십 퍼센트가 감소하는 거네요. 그죠? 그 대신 피해가 증가하고. 와, 이건 좀 머리를 잘 쓰긴 했네. 그리고 밑에 있는 옵션은 또 세 개 중에 하나가 랜덤하게 붙을 텐데, 재사용 대기 시간의 스킬 하나당 공격 속도와 치명타 확률이 칠 퍼센트씩 증가합니다. 이건 어쨌든 시계가 계속 돌고 있어야 되네. 그죠? 그동안에 공격 속도랑 치명타 확률이 증가한다. 음. 오십 명의 적을 죽인 후 불의 고리를 시전합니다. 불의 고리가 별로 안 좋은 옵션이었죠. 이 불의 고리라는 게 옛날에 그 디아블로의 소울스톤 그거 박았을 때 발동이 되는 그 불의 고리였는데 굉장히 약한 거였습니다. 그죠? 임팩트 그냥 이게 파이어 노바 같은 느낌이었죠. 세 개 이상의 스킬이 쿨 타임일 경우 번개의 화염 기술 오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오, 그래요. 쿨 타임이 좀 천천히 도는, 그러면서 위에 이제 게이지는 좀 지속되는 그런 캐릭터가 쓰기에 굉장히 좋아 보이네요. 불의 고리가 세다고요? 제가 쓰는 불의 고리는 굉장히 약했었는데. 음, 아무튼 그래요. 이렇게 해서 투구에 박힌 거 세 개. 투구는 파괴, 증오, 공포라고 하고요. 그리고 무게에 박히는 거는 거짓, 고뇌, 고통, 죄악. 이렇게. 음, 이거 그거네. 일곱악마의 이 컨셉 자체가 그거네요. 지금 보니까 일곱악마의 그 조각이네요. 그죠? 파괴하고 증오하고 공포는 디아블로 메피스토 바알이잖아요. 대박. 그죠? 그리고 죄악이랑 고통, 고뇌, 거짓은 그 누구야? 안다리엘, 그리고 듀리엘, 아즈모단. 하나는 누구죠? 거짓의 군주가 베리알이구나. 그러네. 음. 일곱악마의 그 영혼 조각 컨셉 자체가 그거네요. 그죠?
음, 아무튼 그렇습니다. 음, 이거 지금 세이스카나님이 공유해 주신 건데, 어휴, 너무 감사드립니다. 음, 좋은 정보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렇다고 합니다. <laughs> 야.